안녕하세요. 한국조경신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국조경신문이 주최하는 2023년 뚜벅이 투어는 지난 8일 선비의 고장 예천으로 떠났다. 지난 5월 계획했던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아쉽게 무산되며 더욱 기다려졌던 여행이다. 전날 오후 예천에 호우경보가 내렸다는 소식을 듣고 산사태나 침수 피해가 있을까 걱정했지만 출발 전 비가 그쳤다는 소식을 듣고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그렇게 도착한 예천은 마치 뚜벅이가 오길 기다렸다는 듯 비가 개고 시원한 바람까지 불어 걷기 좋은 곳이었다. 촉촉하게 젖은 대지와 푸릇푸릇한 벼, 농작물들이 눈앞에 펼쳐져 뚜벅이를 맞이했다. 신선이 노는 꿈의 절경 선몽대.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선몽대로 1563년 퇴계 이황의 문하생인 우암 이열도가 세운 정자다. 하늘에서 신선이 내려와 노는 꿈을 꾸었다고 해서 선몽대라 부르는데 앞쪽에는 널따란 백사장이, 뒤쪽에는 울창한 소나무 숲에 둘러싸여 있다. 아쉽게도 간밤에 내린 비로 강물이 불어나 백사장은 볼 수 없었다. 그러나 수령이 200여 년 된 소나무 숲 아래 앉아 있자니 거대한 자연 앞에서 한 인간이 마땅히 느껴야 할 경외감과 겸손함이 밀려왔다. 이곳에서 뚜벅이들이 삼삼오오 모여 돗자리를 펴고 준비한 도시락을 먹으며 정겹게 이야기를 나눴다. 누군가는 도시락을 준비하지 못해 짜장면을 시키는 유쾌한 풍경도 펼쳐졌다. 선몽대의 소나무 숲은 수해와 바람으로부터 백송리 마을을 지키기 위해 조성된 보호림이다. 백송리의 이름도 이 소나무 숲에서 왔다고 하는데 백송은 본래 중국의 소나무로 선몽대에는 기념수 한 그루만 심겨 있다. 아마도 드넓게 펼쳐진 백사장에 햇빛이 비쳐서 백송 혹은 사람이었다면 흰머리가 되고도 남을 법한 세월을 지나온 소나무에 대한 예를 담은 표현으로 백송이라 불렀으리라 추측해본다. 1박 2일에 소개된 용궁 양조장. 선몽대에서 발길을 돌려 예천 용궁면 용궁 양조장으로 향했다. 이 양조장은 1박 2일에 소개되어 유명세를 치렀는데 방송에 오기까지 스토리가 흥미진진하다. 용궁면 이장님이 용궁면에 꼭 한번 와달라는 편지를 1박 2일 PD에게 무려 100통이 넘게 보냈고 끊임없는 구애 덕에 용궁면이 촬영에 성공하게 됐다는 것이다. 더 재밌는 사실은 애초에 용궁 양조장 촬영 분량은 없었다는 것이다. 건너편 참기름집에서 참기름을 짜기 위해 깨를 볶는 동안 시간이 남아 양조장에 방문했는데 때마침 양조장 사장님이 출연진들에게 모주를 권했는데 10도가 넘는 술을 꿀꺽꿀꺽 마신 탓에 결국 취해버렸고 참기름 짜는 영상은 촬영도 하지 못했다는 사실.
용궁 양조장은 붉은 벽돌 건물 입구에 얼큰하게 취한 막걸리병 캐릭터가 붙어있다. 1598년에 지어졌는데 그 시절은 소주나 맥주보다 막걸리가 더 사랑을 받던 막걸리의 전성시대였다고 한다. 지금도 전통 방법을 고수해 막걸리를 만드는 용궁 양조장의 시설을 둘러보고 난 후 막걸리 시음이 이어졌다. 막걸리 박스를 뒤집어 의자와 식탁 삼아 갓 내온 모주와 막걸리를 마시는 진풍경이 펼쳐졌다. 모주에 시원한 물을 타서 한 모금 꿀꺽 들이킬 때 너나 할 것 없이 캬, 맛 좋다 하는 탄성이 터져 나왔다. 예천은 단술 예자와 샘 천자를 쓰는데 바로 이 막걸리가 예천의 단술이 아닐까? 뚜벅이 여행의 묘미는 이렇게 함께 걷고 맛보고 즐김에 있었다. 시민들의 휴식 공간 남산체육공원. 막걸리 기운으로 한것 즐거워진 마음을 안고 남산체육공원으로 향했다. 남산체육공원에 방문한 이유는 조경인들이 모인 여행인 만큼 이곳에 필요한 아이디어나 제안을 모아 예천군청에 전달하기 위함이다. 남산체육공원은 편안한 휴식과 생활 체육 공간으로 시민들에게 사랑받는 자연생태공원이다. 오래전 조성된 공원인 만큼 자연을 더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었고 정겨움이 흐른다는 장점이 있다. 숲속 도서관, 미니 수목원, 체육시설이 있어 가족들과 오기 좋고 적당한 경사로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곳이라는 의견이 많았다. 더 나은 시민들의 공원이 되기 위해 앞으로 남산체육공원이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가 되는 순간이었다. 기암괴석 위 무릉도원 초간정. 다음으로 초간정을 탐방했다. 초간정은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을 저술한 조선 중기의 학자 초간 권문해가 49세 때인 158년 2월에 오랜 관직 생활과 당쟁의 혼란에서 벗어나 강학과 저술에 매진하고자 지은 정자다. 울창한 송림, 기암괴석에 부딪히는 계곡물에 둘러싸인 정자가 나타났을 때 뚜벅이들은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눌렀다. 뒤쪽으로 초간정 한옥 체험도 마련되어 있으니 초간정에 머물며 선비의 기상을 느끼고 싶다면 하룻밤을 묵는 것도 좋겠다. 열정으로 도약하는 예천군청. 마지막으로 뚜벅이들은 김학동 예천군수님의 초대에 예천군청으로 향했다. 정갈한 다과를 먹으며 예천 홍보 영상과 6월에 열렸던 제20회 예천 아시아 U20 육상 경기 선수권대회 하이라이트 영상을 봤다. 김학동 군수는 예천이 가지고 있는 가능성과 역사적 의미를 다시 한번 강조하며 경북의 중심인 예천을 꼭 기억하시고 내 고향이 아니더라도 주변에 권하고 싶은 마음의 고향으로 가슴에 남는 여행이 되길 바란다고 당부했다. 그렇게 7월 뚜벅이 투어가 마무리됐다. 이전에 예천하면 안동 옆에 참기름이 맛있고 한우가 유명한 고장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이번 뚜벅이 투어를 통해 예천은 사람이 좋은 곳이라 말하고 싶다. 어디서 왔닌겨? 잘 보다 가이소하시며 반갑게 맞아주시던 할아버지, 선몽대와 초간정에서 열정을 다해 역사와 전통에 관해 설명해주신 문화해설사님, 휴일에도 군청에 나와 뚜벅이들을 맞이한 열정 넘치는 군수님과 직원분들 모두를 가슴에 담고 온 시간이었다. 고귀하고 상서로운 봉황이 나타나면 나라의 태평성대가 이른다고 한다. 그리고 봉황은 오직 예천만 마신다고 하는데 시대를 이끌어갈 큰 인물을 기다리는 예천에서 봉황을 닮은 선비는 바로 여행하는 동안 만났던 시민 한 명 한 명이 아닐까? 올여름 선비의 기상이 가득한 예천으로 떠날 것을 강력하게 추천한다. 다음에도 뚜벅이의 즐거움은 계속됩니다. 이상 한국조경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